여러분, 눈 속에서 전쟁이 벌어진 적이 있다는 걸 아시나요? 천구백오십 년 십일월 이십칠일 겨울 아주 추운 날씨 속 장진호라는 곳에서 미군과 유엔군, 중국군이 싸웠어요. 우리나라를 지키기 위해 많은 군인들이 싸웠죠. 그날 기온은 영하 삼십 도였어요. 총도 얼어붙고 손가락도 제대로 움직이지 않았어요. 하지만 군인들은 포기하지 않았어요. 많은 사람들이 피난할 수 있도록 마지막까지 자리를 지켰어요. 그들 덕분에 십만 명이라는 사람이 살아날 수 있었어요. 우리는 그 용기를 잊지 않아야 해요. 그리고 감사한 마음을 가지는 것도 아주 멋진 행동이랍니다.